네, 명주 농, 농, 농장 농막에 이렇게 예, 퍼팅 연습을 할 수 있는, 골프 퍼팅 연습을 할 수 있는 예, 퍼팅 매트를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. 음, 예, 퍼터도, 퍼터와 이렇게 이 퍼터를 가지고 퍼팅 연습을 합니다. 음, 내가 이 <clears throat> 어깨를 다쳐 가지고 한 일 년여 동안 이렇게 예, 뭐 스프링 골프라도 뭐 칠 수가 없어 가지고 이렇게 지금 이제 조금 <clears throat> 컨디션이 좋아져서 퍼팅 연습이라도 하려고, 퍼팅 연습은 할 수 있을 정도 돼서 이렇게 퍼팅 매트, 이게 삼 미터, 삼 미터짜리 이를 설치를 해 가지고 이렇게 한 번씩 지금 퍼팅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명주 농장에 예, 컨테이너 박스, 컨테이너, 어, 앞에다가 이렇게 예, 퍼팅 매트, 퍼팅 연습장을 이렇게 예, 설치를 했습니다. 예.